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날도 남자친구를 만나기 위해 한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남친이 허겁지겁 들어오며 미안한 듯 입을 열었어요. 미안해. 많이 기다렸지? 아니야. 얼마 안 늦었는 걸 뭐. 유튜브 보고 있느라 시간 가는지도 몰랐어. 이마에 땀 좀 봐. 설마 뛰어온 거야? 많이 늦지도 않았는데 뭐하러 뛰어왔어. 엄마가 이거 영주 너한테 사줘야 한다고 굳이 백화점 갔다 가라고 해서. 순간 엄마 이야기를 하다가 남친이 급히 입을 다무는 모습이었어요. 말을 멈춘 남친이 제 눈치를 보다가 엉거주춤한 자세로 풀썩 의자에 앉았습니다. 왜? 어머님이 또 뭐 사주신 거야? 괜찮으니까 먼저 줘봐. 아마도 저번에 사줬던 거 다 썼을 거라고 하면서 엄마가 이걸 꼭 사주고 싶다고 하더라고. 남친이 제게 작은 쇼핑 봉투를 내밀고 있었는데요. 눈치가 많이 보이는 모양으로 손을 오므렸다 폈다 하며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제가 무심한 듯 말을 꺼냈고요. 어? 니끌로즈네? 이거 꽤 비싼 건데. 이런 거 안 사주셔도 되는데. 내가 안 그래도 된다고 했는데 엄마가 꼭 사주고 싶다고 그러더라고. 금방이라도 엄마 눈에서 눈물이 떨어질 것 같아서 엄마 말대로 했어. 현우 씨, 내가 계속 말하지만 난 이런 거 엄청 부담스러워. 사실 그동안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했는데 어머님이 현우 씨 통해서 보내주신 거 뜯지도 않고 그대로 가지고 있어. 뭐? 하나도 안 뜯었단 말이야? 그냥 뜯어서 써도 되는데. 순간 남친이 서운한 마음을 숨기지 않고 내색하고 있었기에 제가 다시 말을 꺼냈어요. 어머님은 좋은 마음으로 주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난 많이 부담스러워. 그냥 부담 가질 필요 없다니까. 엄마가 좋아서 주시는 거야. 현우 씨, 기분 나쁘게 듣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선물이라는 건 말이야. 받는 사람이 부담스럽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해. 근데 난 지금 무지 부담스럽고 불편하고 그래. 생각해봐. 우리가 결혼을 한 사이도 아니고 그렇다고 나를 잡은 사이도 아닌데 매번 이런 식으로 선물을 주시면 내 입장에서는 왠지 나를 압박하고 있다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 압박이라니. 무슨 그런 말이 있어. 그런 거 아니야. 현우 씨야 그렇게 말을 하지만 내 입장에서는 마냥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아. 마치 빨리 만나고 싶다는 무언의 압박같이 느껴진다고 해야 할까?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럴 수도 있겠다. 라며 남친이 크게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남친을 만난 지 한 한 달가량이 지났을 무렵부터 남친 어머니가 저를 만나고 싶다고 남친을 졸라댔거든요. 하지만 아직은 결혼을 약속한 사이도 아니었기에 제가 정중하게 거절을 해왔습니다.
남자친구를 사귄다고 해서 바로 결혼으로 이어지는 것도 아니었으니 제 입장에서는 충분히 만나보고 괜찮은 사람인지 확신이 생기면 결혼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볼 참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남친 어머니는 하루라도 빨리 저를 만나보고 싶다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남친을 만난 지 두 달이 되어갈 무렵 남친이 제게 어렵게 말을 꺼냈거든요. 영주야, 너무 부담 갖지 말고 들어줬으면 좋겠는데. 무슨 말인데 그래? 그게 말이야. 사실은 내가 여자친구 생겼다고 엄마한테 말을 했거든. 그래? 나도 우리 부모님한테 말했는데 그게 왜? 정말? 어, 부모님께 남자친구 생겼다고 하니까 좋아하시면서 잘 만나보라고 하시더라고. 아, 그랬어? 근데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거야? 현우 씨 부모님은 여자친구 있는 거 싫어하시는 거야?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엄마가 언제 한번 너랑 같이 식사하고 싶다고 하더라고. 뭐? 나랑 왜? 남친의 말이 너무나 뜬금없기에 제 입에서 그 말이 툭 하고 튀어나왔는데요. 만난 지 두 달밖에 안 된 아들 여자친구와 식사를 하고 싶다고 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하는 생각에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거든요. 제 물음에 남친이 어렵게 입을 떼고 있었어요. 그게 그때도 말했지만 그동안 내가 모태 솔로였잖아. 그러다 보니 어떤 사람이랑 만나는지 궁금하신가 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난 부담스러워서 싫거든. 그렇지. 조금 부담스럽겠지. 아무래도 내 입장에서는 조금이 아니라 많이 부담스럽지. 우리가 사귄 지 오래된 것도 아니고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그런 것도 아니고 이제 두 달 사귀었는데 만나 뵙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현우 씨가 잘 말씀드려줬으면 좋겠어. 알았어. 나도 엄마한테 안 될 것 같다고 말은 해놨는데 혹시 몰라서 물어본 것뿐이야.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 남친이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손사래를 치고 있었는데요. 순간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어 남친에게 물었어요. 현우 씨 외동아들이라고 했지? 어? 그런 셈이지. 그래서 현우 씨 어머님이 그러시는 건가? 내가 들어보니까 외동아들 가진 엄마들이 아들한테 지대한 관심을 갖는다고 하더라고. 아, 그런 건 아니야. 우리 엄마가 나한테 집착하고 할까 봐 걱정인 거야? 그런 거라면 걱정 안 해도 돼. 절대 그런 거 아니니까. 남친이 대수롭지 않게 배시시 웃으며 어머니 이야기를 마무리 지으려 노력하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저 또한 그 이야기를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았기에 그냥 모른 척 했고요.
그런데 그 뒤부터 남친 어머니가 남친을 통해 자꾸만 선물을 보내왔습니다. 물론 부담스럽긴 했지만 신경 쓰지 않으려 노력했는데요. 한 달에 몇 번씩 남친 손에 여러 가지 선물들을 들려보내는 모습에 포장도 거의 뜯지 않고 방에 쌓아두기만 했습니다. 부담스럽다는 말을 재차 했음에도 선물을 보내는 모습이 제 입장에서는 왠지 모를 거부감마저 들었으니까요. 그동안 받은 선물들을 포장조차 뜯지 않고 가지고 있다는 말에 그날따라 남친의 표정이 많이 심란해 보이는 모습이었어요. 현우 씨, 혹시 기분 나빴어? 그런 건 아니고 난 영주 네 마음도 이해가 되고 엄마 마음도 이해가 됐어. 그냥 많이 복잡한 마음이야. 나도 그 부분에 대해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서 말하는 건데 사실 나 현우 씨랑 결혼이 많이 망설여져. 제 말이 끝나자마자 남친의 눈빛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왜? 우리 엄마가 선물 줘서? 그런 게 아니야. 만약 우리가 결혼하게 되면 계속 이러실까 봐 그게 걱정이 된다는 말이지. 자식이 결혼을 하면 그 가정을 온전히 인정해줘야 하는 건데 현우 씨 어머님은 왠지 계속 참견하시고 힘들게 하실 것 같아. 우리 엄마 그런 사람 아니야. 그건 내가 약속할 수 있어. 이미 현우 씨 어머님 하시는 거 충분히 봤잖아. 라며 제가 고개를 떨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남친이 큰 결심을 한 듯 말을 꺼냈어요. 알았어. 내가 앞으로 엄마한테 절대로 선물 같은 거 하지 말라고 할 테니까 나만 믿어. 그러니까 결혼 생각 없다는 둥 그런 얘기는 이제 꺼내지 않는 거다. 앞으로 내가 노력할 테니까 한 번만 지켜봐줘. 남친의 말에 제가 고개를 끄덕이고 말았는데요. 그 이후 정말로 남친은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더 이상 선물을 전달하지도 않았고 어머니 이야기도 꺼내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한 일 년 정도가 지난 어느 날 드디어 남친 집에 인사를 갔는데요. 어찌나 긴장을 했던지 심장이 잠시도 가만히 있질 않았어요. 심장이 어찌나 쿵쾅거리던지 혹여나 그 소리가 남친 가족들에게까지 들릴까 싶어 더욱 긴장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인사를 드리러 가기 전에는 저에 대해 선입견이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했지만 다행히 남친 어머니는 따뜻하게 맞아줬습니다. 거실에는 진수성찬이라고 할 정도로 음식이 한가득이었는데요. 너무나 많이 차려진 음식에 몸둘 바를 모를 정도였어요. 어서 와요. 너무 반가워요. 차린 건 없지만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네요. 아닙니다. 너무 많이 준비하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는걸요. 내가 딸 먹인다는 마음으로 차렸으니까 맛있게 먹어요.
네, 감사합니다. 라며 자리에 앉아서 식사를 했습니다. 음식이 하나같이 맛이 있었기에 제가 정신없이 먹고 있었는데요. 남친 어머니 얼굴이 환하게 빛이 나면서 제게 물었습니다. 음식이 입에 맞아요? 네, 정말 맛있어요. 정말요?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야. 음식 많이 있으니까 많이 먹어요. 음식이 맛이 있다는 말에 남친 어머니가 음식을 더 가지고 와서 접시에 담기 시작했는데요. 남친이 급히 말렸습니다. 엄마, 그 정도면 됐어. 너무 무리하지 마. 이걸 어떻게 다 먹어? 내가 너무 오바를 했나 보네. 미안해요. 아닙니다. 제가 다 먹을게요. 남친 어머니가 너무나 미안해했기에 제 입에서 그 말이 튀어나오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밥상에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밥상에 유난히도 떡이 많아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꿀떡부터 인절미, 그리고 시루떡까지 떡이 종류별로 있었습니다. 유난히도 떡이 제 눈에 들어왔기에 제가 떡을 뚫어져라 바라보다가는 꿀떡 하나를 입안에 넣었는데요. 그 모습을 보던 남친 어머니가 뭐라 형용할 수 없는 그런 표정을 지으며 제게 물었습니다. 떡을 좋아하나 보다. 요즘 사람들 떡 잘 안 먹던데. 아, 네. 어릴 때부터 할머니 집에 자주 놀러 가다 보니 떡을 접할 기회가 많았습니다. 할머니 댁이 시골 마을에 있었는데 그곳에 방앗간이 있었거든요. 그 방앗간에 쌀을 가져다 주면 가래떡을 직접 뽑아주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때 받아먹던 뜨끈뜨끈한 그 떡이 어찌나 맛있던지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거기다 할머니께서 직접 떡을 만들어주기도 하셨고요. 그러다 보니 떡이랑 친숙한 편입니다. 특히나 이 꿀떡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꿀떡 하나를 더 집어들어 입안에 넣으며 말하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남친 어머니 눈에서 눈물이 뚝 하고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 상황이 너무나 당황스럽기만 했기에 떡을 먹다가 놀란 채 제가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무슨 잘못이라도 했을까요? 제 물음에 남친 어머니가 급히 욕실로 이동하는 모습이었고 남친 아버지가 그 뒤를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도무지 상황 파악이 안 됐기에 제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남친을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남친의 얼굴 역시 착잡한 듯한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결국 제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현우 씨 어떡해? 내가 무슨 큰 잘못한 거지? 아니야, 잘못한 거 없어. 별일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조금 있으면 괜찮아지실 거야.
왜 그런지 말 좀 해줘. 대체 무슨 일이야? 제 말에 남친이 딱히 대답을 하지 못한 채 앉아있는 모습이었기에 눈치가 보여 저도 조용히 앉아 있었는데요. 곧 남친 부모님이 다시 밥상에 앉았고 남친 어머니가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영주 씨, 미안해요. 내가 주책이죠? 왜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네요. 영주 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가 봐요. 아무리 봐도 우리 집안이랑 너무 잘 맞는 것 같네요. 아, 네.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살짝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하며 어색한 미소를 짓고 있었는데요. 도무지 무슨 일인지 알 수가 없어 어안이 벙벙할 뿐이었어요. 그런데 식사를 하고 차를 마시면서 대화를 하던 중 남친 어머니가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쇼핑 봉투 하나를 들고 나왔습니다. 저기, 이건 내가 백화점에 갔을 때 하나 산 건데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요. 아닙니다. 그동안 받기만 해서 너무 죄송했는걸요. 내 마음이니까 그냥 받아줘요. 남친 어머니가 제게 봉투를 건네줬는데요. 거기에는 딱 봐도 비싸 보이는 옷이 들어있었습니다. 순간 또다시 당황한 채 저도 모르게 살짝 양미간을 찌푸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 모습에 남친 아버지가 갑자기 버럭하는 게 아니겠어요? 영주 씨가 선물 주는 거 불편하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당신은 이럴수록 영주 씨가 불편해한다는 걸 왜 모르냔 말이야. 난 그냥 백화점에 갔다가 예뻐 보여서 하나 산 것뿐이야. 선물도 받는 사람이 마음이 편해야 선물인 거지. 불편해하는 사람한테 왜 자꾸 이러냔 말이야. 내가 그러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했지. 알았어. 내가 잘못했어. 남친 어머니가 제 앞에 놓여있던 쇼핑 봉투를 급히 옆으로 치우는 모습이었어요. 평소 같았으면 그 모든 것이 다 짜증이 났을 텐데 남친 어머니의 얼굴에서 알 수 없는 슬픔 같은 것이 느껴졌다고 해야 할까요? 남친 어머니의 얼굴에는 감히 가늠할 수도 없는 슬픔이 가득해 보였습니다. 그 모습에 짠한 마음이 들었기에 제가 급히 말을 했어요. 아닙니다. 옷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 입고 싶어요. 진짜요? 정말 입고 싶어요? 그럼요. 방에 가서 입고 나와볼까요? 분위기가 분위기였던지라 제 입에서 그 말이 튀어나오고 말았어요. 갑작스런 제 말에 남친이 놀라서 말렸고요. 영주야, 억지로 안 그래도 돼. 정말이야. 아니야. 진짜 입어보고 싶어서 그래. 라며 제가 방에 들어가서 옷을 갈아입고 나왔는데요. 마치 제게 맞추기라도 한 듯 옷이 딱 맞았습니다.
어머, 너무 예쁘다. 진짜 잘 어울린다. 남친 어머니가 제 손을 잡으며 뛸 듯이 기뻐하고 있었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남친 아버지는 땅이 꺼져라 긴 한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남친 어머니가 왠지 모르게 측은하게만 느껴졌는데요. 뭔가 어마어마한 것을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상실감 같은 것이 제게도 온전히 느껴졌으니까요. 그렇게 잠시 후 남친 집을 나오게 되었고 남친이 제 뒤를 따라 나왔습니다. 그런 남친에게 제가 심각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현우 씨, 혹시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있지? 오늘 우리 집 분위기가 좀 그래서 눈치챘구나. 현우 씨 부모님 두 분 다 좋은 분들 같긴 한데 얼굴에 알 수 없는 슬픔이 가득해 보여. 특히나 어머님 얼굴에는 상실감마저 느껴졌는걸? 역시 여자들은 눈치가 빠르구나. 우리 이 앞 카페에 가서 잠시 얘기 좀 할까? 남친이 저를 데리고 카페로 들어가서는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나한테는 여동생이 한 명 있었어. 뭐? 여동생? 근데 지금껏 그런 얘기 없었잖아. 그게 여동생이 사고가 나서 지금은 여기에 없거든. 없다는 말은 혹시... 맞아. 사고가 나서 너무 일찍 세상을 떠났어. 세상에나. 너무나 놀란 나머지 차마 다른 말을 할 수가 없었기에 남친 눈치만 보고 있다가 다시 조용히 물었어요. 근데 어머님은 나한테 왜 그러시는 거야? 그러니까 막 선물을 주시거나 그러는 건 말이야. 그게 참 기가 막히다고 해야 하나? 동생이 세상을 떠나기 전 며칠 전부터 엄마랑 계속 다퉜거든. 그래서 그게 엄마한테 한이 됐던 거고. 다투다니? 왜 다툰 건데? 지금은 아버지 사업이 많이 좋아졌지만 그때쯤 사업이 많이 안 좋았었거든. 그래서 엄마 아버지가 밤낮 없이 일만 했었고. 근데 동생이 세상을 떠나기 전 생일을 앞두고 있었거든. 라며 남친이 있었던 일을 힘겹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남친의 여동생이 사고로 세상을 떠나기 며칠 전부터 엄마를 졸라댔다고 합니다. 엄마, 조금 있으면 내 생일이잖아. 내 생일 파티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하면 안 돼? 거긴 먹을 것도 없고 엄청 비싸기만 하잖아. 엄마가 맛있는 음식 만들어줄 테니까 그냥 집에서 케이크 놓고 파티하자. 싫어. 내 친구들은 생일날 엄마 아빠랑 패밀리 레스토랑 다녀왔다고 자랑한단 말이야. 나도 가고 싶어. 이번 한 번만 가면 안 돼? 나 꼭 가고 싶단 말이야. 지금 엄마 아빠 사업도 많이 힘든데 자꾸 쓸데없는 소리 할 거야. 아빠 사업만 좋아지면 맨날 맨날 데리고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그리고 너 아빠한테 그런 소리 절대 하지도 마. 못 데리고 가는 아빠 심정이 어떻겠어.
몰라. 엄마 아빠 진짜 미워. 동생이 쾅 하고 문을 닫아버렸답니다. 그렇게 다음 날이 되었고 그날도 역시 남친 부모님이 늦은 시간까지 일을 하고 있었다는데요. 동생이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다네요. 엄마, 올 때 꿀떡 하나만 사다 주면 안 될까? 집에 밥 있는데 뜬금없이 꿀떡은 무슨 꿀떡이야. 엄마 바쁘니까 그냥 밥 먹어. 나 꿀떡이 진짜 먹고 싶단 말이야. 올 때 하나만 사다 줘. 동생이 다시 조르기 시작했답니다. 참 이상했던 것이 남친 말로는 평소 동생은 많이 얌전한 편으로 떼를 쓰거나 그러지 않는 성격이었다네요. 그랬던 동생이 계속해서 떼를 썼으니 엄마 입장에서는 뭔가 낯설기도 하면서 화가 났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갑작스런 딸의 모습에 이상한 마음이 들어 급히 일을 마무리하고 떡을 사러 동네 떡집에 갔었다는데요. 이미 떡집 문이 닫혀 있었다고 하네요. 하는 수 없이 마트에 가서 빵 몇 개를 사서 집으로 돌아갔던 모양인데요. 엄마 손에 들려있던 비닐봉투를 보며 동생이 반갑게 받아들다가는 떡이 들어있지 않자 대성통곡을 하다시피 했답니다. 그 바람에 가족들 모두 어리둥절한 채 서 있었고요. 그때 일을 힘겹게 기억해내던 남친이 잠시 숨을 고르고는 다시 입을 뗐어요. 난 그날 동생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어. 그 떡을 사오지 않았다고 아주 대성통곡을 했거든. 결국 밥도 먹지 않고 울다가 잠이 들었는데. 그럼 설마 다음날 사고가 난 거야? 남친이 미처 말을 잇지 못한 채 입을 닫는 모습이었기에 제가 놀란 채 물었는데요. 남친이 얼굴을 잔뜩 찌푸린 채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밥상에 떡이 매일 올라오다시피 하고 있어. 그날 떡을 못 사준 게 평생의 한으로 남은 거지. 그랬구나. 그럼 설마 그동안 나한테 선물을 하셨던 이유도 그런 맥락이었겠구나. 그렇지. 엄마는 그때 미안함을 조금이나마 덜고 싶었던 것 같아. 그래서 며느리가 들어오면 딸처럼 잘해주고 싶다고 말하곤 했거든. 근데 괜히 너한테 부담 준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해. 아니야. 근데 진작 말했으면 나도 그렇게 매몰차게는 안 했을 텐데. 우리 가족들은 그때 얘기하는 거 끔찍하게 싫어해. 나도 마찬가지고. 동생이 그렇게 되고 난 뒤에 난 학교도 못 다닐 정도였거든. 남친이 다시 눈물을 떨구고 있었습니다. 혹시나 너 불편하면 나랑 헤어져도 돼. 사실 나도 우리 엄마가 힘겨울 때가 있거든. 근데 너한테까지 짐을 지우게 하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죄책감도 들었었어. 그게 무슨 소리야. 예전에는 몰랐으니까 오해했던 거지만 이젠 알았으니까 이해가 되는구만. 사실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거든. 뭐? 너도?
난 고모딸인 사촌동생이 세상을 떠났어. 사고는 아니고 많이 아파서. 근데 고모가 지금까지 힘들어하고 계시거든. 그런 고모를 보면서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 자식은 평생 못 잊는 거라고. 그래서 조금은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며 제가 남친을 위로했습니다. 그 뒤 우리는 상견례를 하고 가족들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을 하고 난 뒤 우리는 시댁 근처에서 살고 있답니다. 아무래도 시부모님께 큰 상처가 있는지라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었거든요. 결혼 후 시어머님 생신 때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기도 했는데요. 시어머님이 눈물을 가득 머금은 채 조용히 말을 했어요. 그때는 이게 뭐라고 여기 한 번을 못 데리고 왔는지 모르겠어. 오늘 여기 데려와줘서 너한테 너무 고맙구나. 어머님, 아가씨 엄청 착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머님이 그러시면 아가씨도 하늘에서 많이 슬퍼할 것 같아요. 어머님이 행복해지길 그 누구보다도 아가씨가 간절히 바라고 있을 거예요. 제가 만약 아가씨였다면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제 말에 시어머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닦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때가 벌써 몇 년 전 일이랍니다. 며칠 전 아가씨가 있는 납골당에 다녀왔는데 시어머님이 씩씩하게 아가씨에게 인사하는 모습을 보며 조금은 마음이 놓이기도 했는데요. 이제는 시아버님과 시어머님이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조금이나마 편히 사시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